나 예약 안 해놨는데 못 하잖아.
자꾸 물어보지 마, 짜증나. 어떻게 먹어?
뭐해? 있으면 어떻게?
아니, <gasps> 씨. 왜 이렇게 도도해? 뭐야? 야, 너 왜 여기 앉아있어? 아.
똑바로 진짜 빨리.
모르겠어. 근데 저렇게 들어오...
난 글씨가 왜 이렇게 이상해?
나도 글씨 완전 이상. 아, 나도 내가.
비린내 존나 나 진짜.
진짜? 야, 오늘 날씨 추운데 왜 이렇게 입었어?
원래 오늘 오늘 정 아니 오늘 정도에 입을라 했는데 아침에 가기 싫어.
뭐 하세요? 지금 반바지. 무슨 반바지를 입고 다녀, 이 날씨에. 십사 도야, 십사 도.
나밖에 없어. 나 근데 진짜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레이저.
응. 뭐?
나 수영 가봐. 오늘 아침에 개빡세게 밀었어.
어, 진짜 너무 싫다.
아니 점점 많이 나는 것 같아.
아, 너무 싫다.
진짜 아저씨 같다.
<laughs> 어떡해. 진짜 아저씨 같아. 나도 근데 해야 돼. 피부과 가야 돼, 나도.
같이 갈래?
그래?
이번 주에 나 예약 안 해놨는데 못 하잖아. 정해져 있잖아.
어. 아, 축구대장 개오랜만.
근데 옷은 티면 안 되지.
야, 거기 휴지캔 먹어봐.
뭐해?
계속 코 흘려.
더러워. 너 코학대에서 코 올리는 거 찍어야지.
아, 하지마. <laughs>
머리 이상해.
머리 개 이상해, 진짜.
내일 모레 자를 거야. 머리가 길어서 주체가 안 돼.
예약했어, 미용실?
응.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아니, <gasps> 씨. 뭐 하세요?
아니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꺼내 먹을 거냐고.
아, 진짜 떨어뜨린 부분 너가 뭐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꺼낼 거냐고.
아니, 여기 사이로 들고 꺼낼 수 있어, 이렇게.
어떻게?
여기 양쪽, 약, 아, 아니, 된다니까.
안 되잖아. <laughs> 안 되잖아.
들어봐, 들어봐. 내가 해줄, 해줄게.
안 되잖아.
아, 들어봐, 들어봐. 자, 이거 잘 봐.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걸 먹다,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지금은 되지.
왜?
다 먹고 나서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그렇게 어렵게?
<laughs> 아니, 만약에 안 되면, 아니, 처음부터 뒤집어서 꺼내는 애는 처음 봤는데?
이렇게 그냥 뒤집어서 꺼내면 되는데. 이건 버리지, 이거 버리지.
나 처음부터 뒤집어서 꺼내는 애는 처음 봤어.
이거는 버려야지. 가면서 먹을 건데.
나는 이 정도 먹고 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한다면?
어.
어? 아, 나 이렇게 꺼내는 일 잘 없는데?
그럼 손에 묻히면서 꺼내는 거지, 너는.
아니, 나 손에 안 묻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렇게 하라고 있는 거야, 이거.
아니, 그게 더 힘들잖아, 근데.
별로 힘들지 않은데? 야, 이거 흘린 거 닦아라. <laughs>
너가 닦아줘. 너 때문에 흘린 거니까.
뭘 나 때문에 흘린 거야.
<laughs>
너가 흘린 거지.
네가 자꾸 뭐라 하니까.
아,
얼굴 대빵커.
맛있다.
영 점 육으로 찍어야겠어.
야. <laughs> 음, 짜증나.
왜? 알았어, 그러면 돼지.
아.
조그마네요.
뭐가? 왜 이렇게 좋게 바뀌었냐고.
컴퓨터 다 바뀌었어.
그니까. 완전 깨끗해졌어.
이거 웃기지 않냐?
안녕. 어머, 귀여워. 안녕. 야, 도망가잖아.
아니야. 어, 경기하고 있어.
안녕. 경기하고 있어?
안녕, 우리 갈게.
지금 경기하는 거야? 아, 야, 꼬리가 너무 예쁘다. 안녕. 꼬리가 너무 예쁘다, 너. 응? 왜 이렇게 도도해? 응, 저리 가래. <laughs>
나만 싫어하네.
어, 귀여워.
안녕. 몇 곡이냐 이거?
코너 너무 오래, 오랜만에 와봐서.
어, 네 곡이네.
네 곡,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 나왔다. 깨로 널 지울
어, 알지? 열 수만 있다면.
이거 알아? 초반부터 알아?
알지?
너가 많이 해야 돼. 나 높아서 못 부르겠어.
아, 나. 뭐야. 같이 하고 싶다고, 나.
아니 같이 해, 같이 해. 알았어, 같이 해. 이렇게 일어나. 예.
일어나기 싫은데? 앉아서 하고 싶어.
알았어, 앉아서 해 그러면. 와, 노래 존나 잘 부른다.
<laughs> 이거 나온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근데 어, 진짜 개잘 부른다. 유나 아니야?
이거 아니야?
깜짝 이벤트로 우리한테. 그 막 몰카 알지?
가서, 가서 문 열어?
어. 어, 이게 유나. 아니, 근데 저거 듣느라고 노래를 못 고르고 있어. 가시 어때? 돼요. 어?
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야, 이거 바로 취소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기요, 뭐 하세요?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번 더 불렀지, 그냥. 비밀번호 다 발려. 아, 저기요.
아니, 원래 바, 아니 원래 취소 바로가 안 돼?
아, 저기요. 안녕히 가시래잖아요.
아니, 천 원만 더 주세요.
아, <laughs> 나 카드야.
모르는 세상을.
뭐야? 야, 너 왜 여기 앉아있어?
졸라 크다 근데.
응? 아가, 왜 여기 앉... 차 위에 왜 앉아있어? 매술 가서 버팔로윙? 어머, 왜 저렇게 <laughs> 귀여워 죽겠어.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어떻게?
먹어 가자 바로.
아, 고민돼, 살짝. 어, 뭐야? 이거 원래 있었냐?
어, 원래 있었어.
진짜?
매드스모.
응. 준박.
미도리 샤오?
조명이 좋다. 캔들 조명. 오, 맛있겠다.
고마워. 벌써 겨울이야.
이 고양이 집.
아우, 추워.
고양이 집이야.
여기? 어머, 뽀시래기 똑딱이래.
똑딱이.
너무 귀여워. 뽀시래기 똑딱이.
똑딱이. 근데 저기서 앉아.
아, 진짜.
집만 있어.
일 분인데 천천히 가도 돼?
삼십오 분에 온다.
<laughs> 아, 이 계단 누가 에스컬레이터 좀 만들어라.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만들면 바로 고장나.
그치? <laughs> 바로 고장나.
응.
안녕.
바이.
안녕. 이따 봐.
찍었어? 쟤 뭐야?
무단 침입했어.
우와, 뭐냐? 얘 걔야?
왜 이렇게 잘 자고 있어?
걔 도서관 앞에 사는 애? 가서 만져.
근데 저렇게 들어오는 애는 황동인데?
아이씨.
왜냐면 미대에도 맨날 들어가거든.
길고양이가 선을 넘네.
<laughs>
건물 안에 들어오는 건 좀.
미대에 맨날 들어가서 수업 같이 들어.
진짜?
<laughs> 어디가? 아, 깜짝 놀랐나 봐.
뭐하냐?
옆으로.
어, 내가 왜 여기서 자고 있지? 깜짝 놀랐나 보다.
<laughs> 아니, 그래서 깜짝 놀란 게 아니고.
무슨.
해가 안 뜬 거 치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 나 여기만 보고.
<laughs> 어머, 왜 이래?
저기 봐봐. 그러니까 난 저기 보고 해가 안 떠서. 아니, 나 저거 저런 거 굴러다니니까 잡으러 간다.
날씨 개 좋은데?
오, 오, 뭐야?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우와. 나무에 굴러다니니까 막 잡으러 가네.
아, 그런가 보다.
걔 이름 뭐냐?
이름?
깜댕이.
이름 모르겠는데?
깜댕아.
안녕.
한소리 같아. 응, 냄새 맡아. <laughs>
<laughs> 진짜 빠르다.
나무 타는 게 개 레전드인데? 담배를 피워.
네, 포장할 거예요.
예. 그, 어, 똑같은 거.
어머, 뭐야.
<laughs> 네가 따라해.
왜 따라해? 왜 따라해?
테이프로 붙여야 될 것 같아. 그치? 남들 걸 가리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짠.
됐어. 나, 나 또 쓸래, 근데. 마세요.
차 많잖아, 이래가지고. 그냥 왔거든? 이제 터미널로 막 택시 타고 왔는데 여기도 없어, 씨발. 다른 지역? 아니, 어?
데리러 와.
어?
우리 데리러 와.
어떻게 잡아, 씨발.
우리 데리러 와줘.
데리러 오면 안 돼?
재호야, 우리 데리러 와줘.
너 차 없어?
뭐래?
존나 어이없어.
아, 나도 내가 어이없다고.
가자.
가자.
나 오히려 좋아. 예. 내 계획대로 됐군 결국.
어이없네. 아이, 개빡쳐.
역시 결국 다 내 뜻대로 되게 돼 있어.
아, 정말.
왜 이렇게 해가 회가
야, 마늘이랑 그걸 왜 이렇게 많이 줬냐? 마늘이랑 그.
비린내 존나 나 진짜.
진짜? 어떡해. 어떡해.
어 존나 싫어. 어 느낌. 으.
어떡해. 와, 진짜 비린내 여기까지 나.
물로 이렇게 지금 씻을래 이거. 아 존나 극혐이야.
화- 빨리 환기해야 돼. 어떡해. 음, 제대로 씻은 거 맞아?
물만 찍찍했는데.
안 돼. 제대로 씻었어.
아 나 지금 이거 머리 못 만지겠어.
머리는 그냥 버리자, 그럼.
와 이건 진짜 근데. 오. 야 이거는. 야 이거 들어가냐 이게?
나 못 먹어. 선생님.
야 이거 진짜 안 된다.
아, 그럼 그냥 버려.
이거 그냥 버려?
어.
이게 근데 진짜 맛돌일 것 같은데?
그래? 아, 그러면 해봐.
아니 이걸 어떻게 넣어?
아, 전 지금 해랑 주방에.
졸라 커요 이거.
음. 음. 대단하다.
이 대가리 한번 볼래?
아니? 나 안 보고 싶어.
진짜 존나 극혐이야.
아, 나 안 보고 싶어. 진짜 나 못 봐.
대가리는 진짜 도저히 못 만지겠어.
아, 나 진짜 절대 못 봐. 아, 야, 그만, 그만.
이 정도면 되나?
일단은 그만. 이게 맞아?
도다리다 도다리.
어, <laughs> 이게 맞냐고요.
아 맞겠죠.
연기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봤어?
응, 봤어.
이렇게 쫙 말리는 어
쫙 모여들어? <laughs> 모여들고 있어.
개충격. 어 졸라 밍밍. 아무 맛도 안 나. 그냥 이거 다 넣어야 돼.
진짜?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그래?
이거 다 넣어야 돼 내가 볼 때.
응. 다 넣지 말고.
다 넣어야 돼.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좋아.
깊게 봤을 건 사나이.